예, 오늘은 정말 맛있는 사과 고르는 꿀팁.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사과원, 과수원 사장님은 절대로 가르쳐주지 않는 꿀 사과 고르는 팁 제가 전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님께 신속히 알려드리기 위해 지금 사과과수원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이야, 사과를 거의 한 트럭 분량을 이제 버려놨네, 그죠? 품이 되지 못하고 버려지는 사과들이 이렇게 많네요. 사과 맛있는 거 골리는 꿀팁 제가 사장님하고 의논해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사과는 역시 이렇게 옷에 이래 닦아가지고 옷에 이래 닦아가지고 빗물어 먹는 게 최고 맛이죠. 이 과수원에서 먹을 때 맛있습니다. 뺀질이하고 다르잖아요. 뺀질이는 푸른 빛이 납니다. 한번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황금빛 색깔이 나야 맛있는 겁니다. 어, 요게 바로 이제 푸릇푸릇한 뺀질이라는 겁니다. 뺀질이. 색깔이 어때요? 푸릇푸릇하고 껍질이 두껍죠. 푸릇푸릇하고 껍질, 껍질이 두껍습니다. 이거는 뺀질입니다. 뺀질이는 물맛이 나고 단맛이 확 줄어드는 거죠. 겉에 보면은 이 푸릿푸릿한 기에 색이 덜 나는 푸릿푸릿한 게 나면서 쏙이 풀입니다. 이런 물맛 나는 뺀질이가 되겠습니다. 부사 맛있는 거 골리는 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무사예.
요런 식으로 은빛이 나는 요 점이 있죠. 요런 게 있고, 요렇게 아래우로 호랑이 무늬가 요리 나 있는 거 있죠. 보이시죠? 이렇게 요렇게 빨간 게. 요런 게 선명할수록 더 맛있는 겁니다. 사과를 손질하고 계시는 사장님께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맛있는 거 골리는 방법 좀 가르쳐 주십시오.
사과는 요는 게 맛있어요.
왜 맛있죠?
요거는 껍질이 얇고 까칠까칠하니까 요거는 그거하고 어디 갔노? 빈질이다.
맛이 좀 덜,
이런 거는 좀 빈질빈질하잖아요, 그지?
아하, 까끌까끌해야 껍데기가.
예, 예, 껍질이 얇아요.
껍질이 까끌까끌해야 맛있고, 요건 뺀질이.
예, 좀 똑같잖아.
뺀질뺀질. 아,
껍질이 두꺼운 건 맛이 없어요.
아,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저 모릅니다. 뺀질이가 뭔지.
껍질이 두껍잖아.
아,
농사 지니까 우리도 이카지. 안 그러면 뭐
좀 더 비싸더라도 이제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하면은 아, 그거 맛있어요. 이게 뺀질이에요, 뺀질이.
섞어가 팔아요, 항상.
음, 그래, 사과 농사를 지어하는 사람도 저 모르는데 일반 소비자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요새는 전부 다 눈으로 먹기 때문에 아득기는
그렇죠.
깔로 보.
무조건 깔잘하고
그래.
아.
막 무조건 단가 올리고.
그러니 맛있는 거는 요렇게 약간 까끌까끌하고, 그리고 아래로 호랑이 무늬가 선명하고, 요 별이, 별이 선명하고 껍질이 얇아 보이는 거.
예. 그리고 껍질이 얇아 비는 거. 예.
그리고 요거는 같은 거라도 껍질이 좀 두꺼워 보이고 뺀질뺀질한 건 좀 맛이 덜하다.
예. 예.
요게 최고품입니까? 아, 이게 최고품이랍니다. 이야. 두 개 중에서 어떤 게 맛있겠습니까? 요게 맛있습니다. 요게. 전문가가 딱 보면 요게 맛있습니다. 요게 이제 표피가 껍질이 약간 까끌까끌하고, 그리고 껍데기가 얇아 보이고, 그리고 점이 요 황금점 있죠. 황금점들이 선명하고, 그리고 어, 이 호랑이 무늬가 선명한 것들이죠. 호랑이 무늬가. 요것도 다 호랑이 무늬하고 다 있지만 껍질이 두꺼, 두꺼워 보이면서 호랑이 무늬가 좀 덜 선명하죠. 요런 차이. 그래, 아, 사, 과수원 하는 사람도 잘 모르는데 이걸 당도 측정을 해보면 천지 차이나는 거죠.
두, 두 개 다,
이게 맛나는 최고급품이고 이게 뺀질입니다.
어, 그렇죠.
사과는 더 크더라도 어떻게 껍질이 두꺼워 보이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호피 무늬가 덜 선명하고 황금빛, 황금빛 이 점들이 덜 선명하고, 그리고 조밀하지는 못하는. 이건 어때요? 약간 요것도 까끌까끌 하긴 하지만 요것처럼 이렇게 확실히 거칠거칠하지는 않다.
고기잖아, 고기가.
요게 딱 보면 하면 꿀이, 이걸 황금 라인이라고 하죠.
꿀, 꿀이 되겠죠.
황금 라인이 아주 완벽하게, 이게 이 황금 라인이 점으로 다 승화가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크지만 뺀질이, 약간 뺀질이, 완전 뺀질이는 아니고 뺀질이는 물맛입니다. 껍질이 두꺼운 거 물맛 나는 게 뺀질이고요. 당도가 높으면서 맛있는 거, 요게 바로 저 정품 고급 사과거든요. 상품과 좀 이래 정, 보통품이죠. 보통품인데 이거는 껍질이 두꺼우면서 당도가 떨어지는 뺀질이 되고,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는 요 둘 중에는 우선 보기는 이게 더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게 훨씬 맛있는 거다. 왜냐면은 여기는 지금 황금 이 점이 황금 라인이 어느 정도 형성되려고 했어요. 그렇지만 여기는 황금 라인은 없지만 전체적으로 어때요? 줄무늬가 선명하잖아요. 줄무늬가. 그리고 이건 최상품이에요. 최상품. 사장님께서 특별히 최상품이라고 골라준 겁니다. 이거는 정말 당도가, 당도가 엄청나게 나온다. 이 사과밭에는 이렇게 어, 은박지를 깔아 가지고 어, 이 광 햇볕을 갖다가 어, 사과가 볼 수 있고, 그리고 잎도 볼 수 있고, 이것도 햇볕을 받게 되면은 사과도 어, 광합성을 하면서 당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면서 잎도 햇볕을 모아주기 때문에 더 좋은 거죠. 이, 이 사과 한 개당 보통 잎이 오십 개 정도, 사오십 개 정도가 유지되어 있어야 당도가 높아지고 빛깔도 잘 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집에 가보면 사과만 짱짱 달리고 잎이 없는 데가 있는데, 그런 거는 아무래도 당도가 떨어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게 부사입니다. 부사. 부사인데 겉보기에는 정말로 저, 저희는 뭐가 맛있는지 몰랐거든요. 그런데 정말 맛있는 꿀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과는 맨손으로 만지지 말라고 합니다. 모든 과일은 사람의 체온이 전해지게 되면은 빨리 상하고 맛이 간답니다. 그래서 구경만 하라는데 제가 만졌습니다. 주인 안 볼 때 상관없겠습니다. 예, 가을엔 역시 사과입니다. 계절 과일이죠. 이 사과는 같은 나무에 같이 열려있지만 맛이 천차만별입니다. 여기서는 아, 요런 거, 요런 것도 약간 색이 덜 났어요. 여기 보이시죠? 요런 지금 꿀이 붙었다고 합니다. 요런 식으로 꿀이 붙었던 황금점들이 있고 황금 라인이 형성되고, 그리고 이렇게 호피무늬가 아주 선명하게 났는 게 맛있다는 거죠. 예, 바로 이런 게 뺀질입니다. 뺀질은 푸른빛이 돌죠. 푸른빛이 도는 건 확실히 맛이 떨어집니다. 색도 덜 났지만 이건 껍질이 두꺼우면서 뺀질이라고 하죠. 이 과수원에 인심 넉넉한 주인께서 이렇게 사과를 주셨습니다. 이게 부사인데, 부산 원래 동지 지나고 어, 서리가 오는 날 저녁에 먹으면 정말 물, 물이 막 육즙이 엄청 풍부하고 그 향기는 입안에 가득한 게 한 오 분 십 분 동안 남거든요. 그 뒷맛이 그 여운이 좋아가지고 제가 이 부사를 잘 먹는데, 오늘 여기 오니까 밭에서 따먹는 거하고요, 예, 사 먹는 건 천지 차이입니다. 밭에서는 충분히 숙성돼 가지고 먹는 거기 때문에 신선한 맛이 완전 이빠이고요. 그런데 이제 그 과일상에서 사 먹게 되면은 그걸 갖다가 사가지고 공판을 대 가지고 다시 손질을 해 가지고 이렇게 팔기 때문에 보통 뭐 짧아야 삼 일에서 길면은 보름 한 달까지 걸리기 때문에 그 유통 과정에서 아무래도 어 맛이 향이 좀 떨어지고 신선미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과는 역시 이렇게 현장에서 과수원에서 먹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사장님, 이거 사과나무는 몇 년 된 겁니까?
요거는, 요거는 한, 한 십, 십, 한 이, 삼 년.
아, 요거는 품종이 뭡니까?
미시마.
사과의 원대목이 엠 이십육과 엠 나인이 있는데 여기는 엠 이십육 대목의 자근묘 미시마 품종입니다. 아, 수분이 육즙이 더 풍부하단 말이죠.
어, 어, 어.
예.
요거는 저, 저, 왜 그러면, 아삭아삭한 맛이 좀 적고, 일반 부사는 씹으면 아삭아삭하자, 하잖아.
아,
요, 요거는, 요거는 약간 좀, 약간, 뭐면 약간 허벅한 게 있지.
그렇죠. 아, 그래, 나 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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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그,
이런 건 허벅허벅하지요.
시, 구월 달에, 구월 초에 우리가 저, 저 간다고 우리가 사과를 샀는데,
구월 초에는 저거 홍로 감기고, 어.
홍로, 홍로, 깊은 맛이 없더라고요.
아, 그거는 추석 때, 그, 그, 일반인도 그때 되면 과일이 없잖아.
예. 예, 예.
솔직히 그 추석에 일찍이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거든.
아, 사과 따는 뭐 요령이 있습니까? 뺄뺄 돌려갖고.
이 얘기를 막, 땡기면 안 되거든. 연이, 이거 보세요. 내가 요래 쥐고, 요래 쥐고 꽃인데 이래 제끼면 돼.
예.
이런 식으로.
아, 아까는 뺄뺄 돌렸잖아요.
이게 이거는 막, 이제 안 자래가 후 당겨 본다. 이게, 이게 빠, 빠져보면, 이 수분이 아무래도 여기 빠져보면 수분이 뭐, 증발, 증발 돼.
아, 꼭지 빠져보면 안 된다, 그죠? 아, 수분 보존을 위해서 이제 꼭지를 남겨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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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그러면, 있는 또 상무 가지가 좀 더러워서 보이잖아. 그래서 이거 좀 잘라보면 좀 깨끗해 보여.
예, 예. 아, 이게 일반 사람들은 이제 다 익어 보이지만 실제로 사장님은 골라서 땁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며칠 더 있다가 따는 거죠.
어, 여러분, 날씨만 안 추우면, 영하 삼 도거든요. 괜찮거든.
영하 삼 도까지는 이 사과가 버틴답니다.
어, 손만 안 대면.
예.
영하 삼 도 되는데, 이, 이런 식으로 그냥 만져보면, 이거 아무것도 그, 그 하거든.
아, 소, 손을, 저, 지문 같은 게 안 찍히도록.
그런 상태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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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하 삼, 영하 삼 도 돼도 가만 놔놓으면 돼.
그래서 장갑을 끼고 하네, 그죠? 아, 우리가 볼 때 이게 다 익었는 것 같은데도 사장님 이걸 안 땁니다. 아니, 덜 익었답니다.
이거 뒤, 뒤면 시끄러워.
아, 뒤에가 빛이 안 나라.
이, 이, 이거, 이거 다 따도, 이 사람이 이거 십 분 안 깔아놨던겨.
예, 예.
색이 덜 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색이 저 미신방보다 좀 늦게 나거든.
아, 늦게 나는 대신에 저기에 육즙이 많아서 더 신선하고 아삭아삭한 맛이 더 난다는 이야기잖아요.
어. 어.
예, 오늘은 정말 맛있는 사과 고르는 꿀팁 사장님하고 같이 알아봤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